러시아가 불법으로 합병한 우크라이나 자포리자에 약 72.4km에 달하는 참호를 파놓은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지구대양의 상황을 측정해 데이터를 전송하는 센티넬2 위성이 촬영한 참호는 우크라이나 남동부 세메니우카에서 마리니우카에 이르며 자포리자 총 길이의 3분의 1에 해당할 만큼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군인과 중앙아시아 출신 노동자들을 동원해 참호를 파고 탱크를 막을 콘크리트 저지봉을 설치했습니다. 이 참호에 대해 나탈리아 구메뉴크 우크라이나 남부방위군 대변인은 거대한 참호만이 전쟁의 유일한 업적일 것이라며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포리자는 유럽에서 가장 큰 원자력 발전소의 본거지인데요. 한쪽에서는 이곳에 만들어진 거대한 참호가 봄대공세에 대한 러시아군의 두려움을 보여주기도 하며 불법 합병의 유지에 대한 푸틴의 우려를 나타낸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올렉산드르 시르스키 우크라이나 육군사령관은 러시아군이 바흐무트에서 모든 걸 파괴하는 초토화 작전을 펼치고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올레 즈다노우 우크라이나 군사분석가 또한 러시아군이 철도 파괴에 집중하며 점차 서쪽으로 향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반격에 나서기 전에 러시아군의 전력을 최대한 약화시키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몇 달째 우방국들이 지원한 무기를 저장해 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펜타곤 비밀문서 유출 사태로 우크라이나군의 무기와 방공망 약점 등이 노출되는 바람에 우크라이나는 반격작전 계획을 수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미하일로 포돌야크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보좌관은 전략은 똑같지만 상황에 맞춰 전술은 수정되기 마련이라고 말했습니다.